자, 히딩크의 생오겹살인데요. 와, 진짜 끝내줘요. 너무 예쁘죠? 이게 철판을 수제로 제작을 하신 이 철판 위에다가 올려서 굽는데 진짜 히딩크 고기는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대단하죠? 비주얼. 자, 서울에서도 정말 찾아보기 힘든 맛있는 김치와 반찬을 내고 있고 고기도 넘사벽인 맛집이죠. 공릉동에 있는 히딩크의 추억인데요. 보면 요게 3년 묵은 묵은지에다가 이 며칠 전에 담은 김치 무청에다가 알타리 그리고 배추김치고요. 오늘은 이 얼갈이 김치를 담으셨어요. 그리고 물김치 끝내주죠. 와, 진짜 너무 대단해요. 반찬도 아주 맛있어요. 이 사모님이 음식을 참 잘하시거든요. 감자볶음에다가 오이무침 그리고 이 묵을 볶은 거예요. 그리고 요게 참나물이고요. 야채 싱싱한 거 보세요. 아주 맛있겠죠? 자, 제가 오늘 운이 좋아서 지금 갓 담은 이 얼갈이 김치에다가 며칠 전에 담았다는 이 김치들 먹고 있는데 와우, 진짜 너무 끝내줘요. 너무너무너무너무 감동적이에요. 참 어쩜 이럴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감동적인 맛집 히딩크예요. 고기도 넘사벽으로 맛있어요. 제가 얼갈이라고 얘기했는데 이 시골에서 올라온 조선 배추로 김치를 담으신 거라고 하시네요. 고기 완전 넘사벽에다가 김치 진짜 끝내줘요. 이런 김치 드시고 싶으면 히딩크의 추억의 단골이 되시면 돼요. 히딩크의 추억에서 앞으로 만나볼 수 있는 불냉면인데요. 불냉면 세트예요. 불고기랑 같이 나올 거고요. 완전 매운맛으로 할 건데 먹어볼게요. 맛있겠죠?
먹을 수 있겠어,
불냉면이라서 엄청 맵게 하셨다고 하는데 맛은 먹어봐야 되겠어요.